消えぬ過去の亡霊噛み砕き喉に刺さる残骸。愛を恋したはそれでも月夜に炎を灯し傷を照らす悲しみに目覚め
자, 마계전기 디스가이아 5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아주 극악한 이 성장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게임이고요. 예전에도 꽤나 재밌게 하고 있었는데 이 PC로 5가 출시가 되면서 할 수가 있게 됐어요. 뭐 나온 지는 좀 됐을 수 있는데 저는 뒤늦게 발견해가지고 지금이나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처음부터.
魔帝ボイドダークによる全魔界消滅の危機。この有史以来最大規模の魔界戦争が瞬く間に燃え広がり、そして一夜のうちに幕を閉じたという事実に、後世の歴史家たちは頭を悩ませることになる。ある者には勝者なき戦争、ある者には英雄なき戦争と評されたこの戦いの真実は、現在もなお謎に包まれている。
아우, 그래픽 말끔하네.
我らロストの領地に攻め入るとは無謀な奴らだ。どこの魔界の連中かは知らんが、身の程を教えてやれ。
セラフィーヌ様、このままじゃ全滅っす。
なんですって？全滅なんて許しませんわよ。イワシ一匹で20時間労働の契約でしょ。根性でなんとかなさい、根性で。
こんな過酷な戦いにイワシ一匹じゃ割に合わないっす。そもそも俺たちだけであの魔帝ボイドダークを倒すなんて無理だったんすよ。
自ら手を汚すのは主義に反しますけれど、かくなる上は我が魔奥義、魔眼のバロールの力で。ちょっとそこのあなた、一体何をしていらっしゃるの？
見ての通り、飯を食っている。千年を生きたロードドラゴンの胸肉と、その卵で作ったふんわり昇竜親子丼だ。うまいぞ。さてと、腹ごしらえは済んだ。こいつらを片付けるとするか。
たった一人でロスト軍の一個小隊を全滅させるなんて。見つけましたわ、私の王子様。
아까 처음에 본 내용이라 스킵하겠습니다.
제1화 복수의 전주곡.
第1話、復讐のプレリュード。
주인공 목소리 참 좋네.
ちょっと、お待ちになって。もう、キリア様ってば。一体どれほど歩いたとお思いになって。この不毛な滑血魔界を1時間、1時間も歩きっぱなしですわよ。これでは、足がコカトリスに石化されたおまぬけなゴルゴンのようにカチンコチンになってしまいますわ。
セラフィーヌ様は一歩たりともご自分の足で歩いてないっすけどね。
おだまり。
休みたければ好きなだけ休め。俺は行く。
キリア様ったらひどい。こんな場所で私を一人ぼっちにする気ですの？
お前が勝手についてきたんだろ
違いますわ。キリア様が勝手に私をロストから助けてくださったのです。ならば、最後まで責任を持つべきですわ。
う。むちゃくちゃな理屈だな。付き合いきれん。何を。
ほら、この程度の攻撃もかわせない。キリア様も相当お疲れなんですわ。これ以上無理をすれば、魔帝ボイドダークを倒すどころか、のたれ死にますわよ。このゲートは、私がプライベートで使っているミニ魔界につながっていますのよ。さあ、プリニーたち。キリア様をご案内なさい。おほほほほほほ。すべての男は、この絢爛魔界の魔王、セラフィーヌの手のひらの上で踊る宿命にあるのですわ。
자, 이상한 여자를 따라서 마계까지 왔습니다. 여기가 미니마계, AWASD를 이용해서 미니마계 내부를 돌아다닐 수 있다. 저나 다른 주민에서 말을 걸고 싶을 때는 상대 앞에 서서 K 버튼을 눌러주세요. 알겠습니다. 시점을 바꾸고 싶을 때는 Q나 E 버튼으로 좌우회전, C 버튼을 QE 버튼 시점의 높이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C를 누르면서 QE. 여기는 마계병원이랍니다. 킬리아님이 부상을 입으셨을 때는 여기서 치료를 받아주세요. 네, 중요한 거죠?
어우, 생긴 것들 봐라. 여기는 로젠퀸 상에 전투에 필요한 무기나 방어구, 회복 아이템 등을 판매하고 있죠. 다음, 밖에 나가고 싶을 경우에는 시공의 뱃사공 프리니에게 말을 걸어주세요. 자기도 따라온다고 하네요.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자, 누구 다치신 분이 없을까요? 선물이 준비되어 있어요. 아, 따라오네. 따라옵니다. <clears throat> 여기는 세라핀 현란마계 공주마왕, 레벨 1이고요. 물총 여왕님 기질이란 스킬을 가지고 있어요. 어떻게 쓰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론가 가야겠지. 뭐 이벤트를 한다는데. 이벤트? 말을 걸어보죠. 아, 자, 킬리아님, 여기라면 로스트도 그리 쉽게 쳐들어오지 못할 거예요. 부디 편하게 쉬셔요. 아, 미안하지만 이런 곳에서 한가하게 있을 여유는 없어. 출근은? 상처... 이 여자가 쏜 총에 더 크게 다친 것 같은데. 아니, 이건 내 총에 맞은 상처거든. <laughs> 역시나. 킬리아님이 목숨을 걸고 절 로스트에게서 지켜주신 것은 이 미모의 포로가 되셨기 때문이니. 아, 이상한 공주병에 심각하게 걸린 여자 같아요. 아, 어울리면 안 될 것 같은데. 자, 정식으로 당신의 주인인, 잠깐만, 벌써 주인 됐어? 아, 세라핀. 아버지가 멋대로 보이드 다크와의 정략 결혼을 추진하는 바람에 집을 뛰쳐나왔다고 하네요. 마왕심을 가출을 했다고? 무슨 마왕이, 거의 사람 말을 안 듣고 있죠? 정략 결혼을 하게 만든 이 보이드 다크에게 복수할 작전이다. 일단 저는 관심 없습니다. 마음대로 해. 왜 벌써 종이 됐어? 그래서 계속 말을 붙여야 되나? 저 느낌표 왜 떠있는 거야? 아, 저장은 제대로 하고 계신가요? 아, 빠짐없이 하고 있어. 저장을 해두면 지금까지 온 행동을 기록해둘 수 있으니까. 오케이, 세이브를 알려주고 있죠? 저장을 깜빡하는 일도 흔히 있고 하니 주위의 주의를 거듭해 다시 한번 저장해두는 게 좋지 않을까요? 아, 걱정할 필요는 없다고 보지만 그렇게까지 이야기한다면 해두지. 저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는 건데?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야? 응? 저기 C Q 아, 이렇게 Q Q Q. 어우, 오케이. 근데 메뉴를 여는 법을 모르겠네요. 엔터인가? Shift? ESC? 아, 아닌데. ESC도 아니고 스페이스바? 점프 있네. 저장은 어떻게 하는 걸까?
覚悟なさい。
자, 일단 이건 아닌 것 같습니다. 누구한테 해야 될까?
イワシーっす。
이거 뭐지? 골무를 획득했다. 저렇게 아이템이 숨겨져 있군요. 자, 박식한 누님, 박식한 아저씨 <laughs> 둘이 이게 뭐 나란히 있어. 마계 전략회의, 화장실도 있고요. 화장실? 화장실? 기록실 여기 있네.
君の記録を見ていくかい？
기록실 온 걸 환영해. 여기선 내가 지금까지 획득한 아이템과 각종 기록을 확인할 수 있어요. 이거 세이브가 아닌가? 엔딩도 있고 음악 수집 여러 가지가 있어요. 제가 원하는 기록은 아닌 것 같네요. 기록은 어떻게 하는 걸까? 예전에 기억이 안 나긴 해도, 어떻게 저기 집안에서 책 같은 게 있었는데, 있나? 있는 건가? 자, 여기쯤? 여기 의복 담당 아닌가? 도대체 저장 어떻게 하는 거지? 큰일이야. 보통 ESC 누르면은, 키보드 이동 안 해도 마우스로 이동되네. 아휴, 괜히 딸깍딸깍 소리 거슬리게. 스킬 관리소. 잠깐, 이거 진짜, 오케이. 저장 관련. 저장하겠습니다. 저장. 처음으로 해보겠어요. 데이터 보존합니다. 됐고요. 아이템. 캐릭터를 보겠습니다. 캐릭터 킬리아 주인공이죠. 장비를 보면은 골문이 이미 착용됐어요, 자동으로. 일단은 베라라는 이상한 캐릭터도 있고요. <laughs> 메이드인데 아주 창백하게 생겼네, 이거. 프리니. 이걸로 일단, 이 캐릭터로 일단 싸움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돈도 없는 거. 스페셜 콘텐츠 샵? 뭐지?
負けないから。
여기는 디스가이아 5의 세계로 날아온 다양한 스페셜 콘텐츠를 받을 수가 있어. 초강력 콘텐츠로 가득하지. 콘텐츠 밥. 어? 초반 지원 무기 세트. 정말이야? 어? 어? 우와? 뭐야 이거? 어우, 내가 좀 비싼 세트를 사니까 이게 또, 시나리오도 받을 수 있고요. 시공의 뱃사공에 새로운 마기가 추가됐고, 저장 아이콘, 뭔지 모르겠어요. 이거 선물인 것 같아요. 제가 이게 기본 팩이 아니라 약간 스페셜 팩을 사가지고, 동료도 줬어. 라르양. 그렇죠. 예, 일단은 이거, 일단 쭉 받고, 예. 캐릭터도 받았고요. 일단 이상한 저 펭귄들을 안 써도 되겠네. 이거는 뒤에서 할 수 있는 시나리오들이니까 자동으로, 이렇게 많이 줬어. <laughs> 아니, 되게 많이 줬네. 이거 전편에 있던 저기 주인공들인가? 어디서 좀 약간 얼굴이 좀 익숙하네요. 네. 새로운 마계 도우미. 아, 너무 필요 없는 거야. 뭔가 필요 없는 애들. 예, 필요 없는 애들 준 것 같아요, 지금. 프리니. 예전부터 프리니는 거의 이 게임의 약간 펭귄인데 마스코트 같은 거예요. 그래서 되게 약해요. 그냥 애정으로 쓸 것도 안 되니까. 금일봉? 100만 헬. 예, 일단 다 받았죠? 그래요. 그러면은 동료들이 있을 거예요. 동료를 한번 보자고. 자, 캐릭터 한번 보죠. 요렇게 말고도, 킬리아 말고도 지금, 라하르 양이라고 마왕? 히어로, 니포니치 양 히어로라고 들어왔고요. 그리고 메탈리카라고 마녀가 들어와 있어요, 지금. 근데 장비를 한번 볼까요? 주무개 마왕권.
이미 다 착용한 것 같은데? <laughs> 잠깐. 장비 한번 볼까요? 프리니컬 슈터. 다 착용됐네? 장비. <clears throat> 이게 뭐지? 사도 프로즈? 보조무기, 킬리아, 장비, 보조무기. 아, 이 보조무기를 쓸 수 있구나. 아이콘이 나오는데 무슨 능력인지 모르겠어요. 어택, 히트가 13, 어택 디펜 20, 15, 15, 스피드가 올라가고요. 여의봉 이제 쓸만한 것 같은데? 디펜과 어택이 올라간다. 근데 특별한 능력은 없고, 네. 그냥 착용하면 될 것 같아요. 취향 따라. 방어구 없고요. 세라핀 장비를 보면 보조무기 없는데, 딱 봐도 마법사 같죠? 그냥 요술쟁이 지팡이 하나 주겠습니다. 아닌가? 마법사가 아닌가? 혹시? 총? 얘 총 줘야 되나? 그런 개조 모델건. 이 친구는 지금 장비가 주먹이죠? 그러면 매직 핸드를 주는 게, 네, 더블 주먹. 니폰이치양은 장비가 총이네요. 총? 아까 총을 얘를 주고 그랬나? 일단 히트 주고요. 그 다음에 메탈리카 장비를 보면, 예, 게가이를 일단 줬습니다. 나머지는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고요. 예, 다른 건 능력 없어요. 그냥 취향 같아, 취향. 일단 될 거 다 됐으니까, 잠깐만. 나 혹시 피 달았나? 피가 달았나? 안 달았네요. 싸워보도록 가볼게요, 한번. 어? 아이템 관리도 이거 뭐지? 이것도 뭐 주나?
不思議なランダムダンジョンへようこそ。
조금만 기다려. 못 가죠? 보물상자. 레플리카 소드를 획득했다. 오케이. 그러면 캐릭터를 좀 봐서 특수 옵션이 있으면은 사도 망각 추가. 근데 어택이 3밖에 안 돼. <laughs> 망각 추가 이런 게 중요한가? 잘 모르겠네요. 너무 약해서.
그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뱃사공.
ご案内するっす。
ミニ魔界の居心地はいかがです、キリア様。お気に召しまして。
俺はこんなところでのんびりしている暇はないのだが。
あら、戦闘中にのんびりお食事するような方が何をおっしゃいますの？
あれは、なんだ。腹が減っては戦はできぬというやつだ。
주인공도 4차원이네.
おほほほほほ。キリア様って見かけによらず食いしん坊ですのね。まあ、強ければ何でもいいですけど。このミニ魔界は、いわばキリア様と私の愛の巣。遠慮なくご活用くださいな。
엄청 적극적인데 매력은 없죠.
念のために言っておくが、俺は誰の手も借りる気はないぞ。
そうは参りませんわ。キリア様と私は、運命の赤い糸で結ばれているのですから。
運命の赤い糸っつうより、赤く血に染まった首輪って感じっすけど。
팩트 폭행하죠. 야, 참.
キリア様は私のもの。
죽었네.
無駄な抵抗はおよしなさい。
嫌だと言ったら
이 디스가이아 시리즈에서는 시리즈 정통으로 이런 캐릭터들이 꼭 하나씩 나와요.
おほほほほほ。す べての男は、私の従順なしもべになる定めですのよ。えい！
아우, 뭔가 유혹의 광선을 쏘나요?
さあ、 キリア。私の命令に従いなさい。
断る。
안 통하죠.
あれ？おかしいですわね。えい！えい！
세네 같은 모양인데?
おほほほほほ。さあ、これであなたはもう、私の虜。たとえ魔王であろうとも、私の魔王儀、魔眼のバロールの誘惑からは、決して逃れることはできませんことよ。
마음 발로르.
さっきから何をしているんだ。
おほほほほほほ。
안 통하네.
なんでもありませんわ、キリア様。プリニーたちが入手した情報によれば、喀血魔界にロスト軍がいるそうですわ。早速、参りましょう。
자, 무시당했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각혈마계. 가보도록 하죠. 메마른 황야. 갑니다.